안녕하세요. 칠월 팔일 K리그 축구 경기 분석을 진행해 드릴 구찌티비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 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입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오랜 시간 동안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조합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이번 칠월 팔일 K리그 축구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포항스틸러스 vs 울산현대 경기입니다. 이 경기에 대한 예측은 무승부입니다. 두 팀 모두 최근 경기력이 굉장히 좋고 이에 따라 기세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전 맞대결에서 두 팀이 이 대 이로 비긴 바 있으며 그것이 이번 경기에서도 비슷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는 예상의 근거가 됩니다. 두 팀 모두 안정적인 수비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지만 각각이 강력한 공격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둘 다 무실점을 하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번 경기 조금 더 자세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무료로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충북 청주 vs 에프씨 안양 경기입니다. 에프씨 안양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무패 행진이 끝난 안양과 현재 무패 행진 중인 청주의 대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청주의 기세가 좋다는 것은 사실이지만 팀 구성면에서 안양이 청주를 월등히 앞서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안양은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직전 경기에서 사실점을 허용한 안양의 수비를 고려하면 청주의 강력한 공격력을 고려할 때 무실점을 유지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도 공격면에서는 안양이 청주를 압도하며 이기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 조금 더 자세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무료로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천안시티에프씨 vs 서울이랜드 경기입니다. 서울 이랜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천안은 여전히 반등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울 이랜드도 최근 약간의 주춤함이 있지만 천안의 경기력이 상당히 떨어진 것을 고려하면 이번 경기에서 이랜드가 좀 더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팀 모두 최근 수비가 불안하여 무실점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서울 이랜드는 최근 경기에서 삼 득점을 기록하였고 천안은 사 실점을 허용한 것을 감안하면 이번 경기에서 이랜드가 멀티 득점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경기 조금 더 자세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무료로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칠월 팔일 K리그 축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